꽝. <laughs> 실프님 왜 공감 못해요님 감사합니다.
감자동.
음, 음.
<laughs> 음, 음.
아, 스트레스 받네. 음. 저 음음 진짜 금지어 해야 되나?
음, 마-, 뭐지?
음, 음.
본인도 쓰면서. <laughs> 음, 음. 근데 왜 다들 이 말투 쓰고 있는 거야?
추워요.
다들 막 쓰고 있어.
실프 소시오패스야. 왜 우리한테 공감 못해줘?
반응이 없다.
감자동.
<laughs>
사투리 말고 음음 삐투리 쓰잖아 음이.
아니, 제가요, 이 말투가 왜 쓰게 된 거냐면, 제가요, 옛날에 알바할 때인가? 일할 때 어떤 그 위에 언니가 이 말투를 계속 쓰는 거야. 아, 어, 어, 그거 거기 가서 하고, 음, 너가 그거에, 음, 음,
감자동.
음음 그치 그치 공감 못할 수 있지.
하면서.
음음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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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그 말투 쓰는 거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계속 지내다 보니까 그 말투가 입에 짝 붙어버려가지고 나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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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맞지. <laughs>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아니, 그리고 말투가 음, 그, 그거는 그랬었어. 음, 음, 음. 어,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음, 음, 이러면서 뭐. 음, 음. 그래서 옆에 있었던 나까지도 그 말투가 얼마 버렸다. 음, 음. 맞지, 맞지. 지금 다들 쓰고 있는 그 말투가 맞지, 맞지. 음, 음. 다 썼으면 좋겠어. <laughs> 이거 뭐게요? 뭐게요? <laughs> 아, 입고 오려고 그랬는데 사이즈가 짠! <laughs> 코코로! 코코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후, 후, 코코로짱 너뿐이라뇨 이런 거 아닌가? <laughs> 한번 입어보고 입고 올까요? 저 이거? 이쁘잖아요. 이렇게만 봤을 때. 이거 몰라요? 여섯 칸, 일곱 칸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좋아, 나도 한번 해본다. 자, 허리로. 으아, 차! 됐다! 여섯 칸 된 것 같은데? 어, 여섯 칸하고. 어, 된다, 된다, 된다. 어, 이거, 어, 셋, 넷, 다섯, 여섯. 어, 그럼 다섯 칸 반이다. 왜 이렇게 말랐냐고요? 아니, 이게 옷 때문에 조금 옷을 이렇게 포대기 세놓고 하면은 음. 저 나름대로 나름대로 카페에서 알바 많이 해봤다고. 어깨 으쓱으쓱. <laughs> 으쓱으쓱. 그렇다고 그렇다고. 이러면은 일단은 오늘의 요리는, 아 근데 너무 아쉬워. 이게 뭐냐고. 어... 괜찮아. 실패, 실패 어머니. 실패 어머니? 음. 자. <laughs> 실,
감자류.
이상하게 피부음수가 설명해주면 뭔가 믿음직하질 않아.
실패, 실패, 실패.
피부바보의 이미지가 너무 강해.
아, 아, 아. 성공해. 아, 아. 진짜 너무
감자류.
나도 말해놓고
실패 어머니.
아,
감자류.
이런 말, 말이 왜 그렇게 나왔지?
실패의 어머니 김비부.
그니까 저 키 백오십팔. 근데 멀리서 보면은 저 그렇게 막 백오십팔 같아 보이지 않아요. 음. 음. <laughs> 어, 진짜네. 그리고 이게 티셔츠가 너무 길어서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 다리도 길답니다. 짜잔. <laughs> 다리도 매우 길답니다. 자, 앉았을 때, 일어났을 때. <laughs> 이렇게 진짜 차이가 없어 보이지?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비부님 제가 이틀 전에 생일이었는데 롤하는 거 바빠 보이셔서 말을 못 드렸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면 알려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롤하는 거 바빠 보여서요? 저 평소에 롤 해, 롤 해도
모든 게 귀찮고 그저 롤을 하고 싶다.
아니, <laughs> 아니, 말을 그렇게 하면 나 약간 서운할지도. 악마가 접근하고 있다. 잠깐만 실례하지. 또 한 마리 처리했군. 그런데 너는 어쩐다? <laughs> 으악! 어떡해! 항마력이! 으악! 으, 클릭을 할 수가 없어요. 클릭을 할 수... 한숨. 아! 좋아.
상황 파악 능력은 최악이지만 위험한 존재는 아니니까. 사실 지금까지 너 같은 존재는 본 적이 없어. 넌 대체 뭐지? 그냥 사람인데? 으악! 나 어떡해. 너무 못 보겠어. <laughs> 으아! 저 악마도 한때는 사람이었지. 욕망으로 괴로워하는 피멸의 영혼. 이 숲은 악마로 득실거리는데 대체 왜 온 거야? 어, 막 걱정해주는 야수? <laughs> 훌륭한 질문이야, 수사가.
그럼 일요일 한 여덟 시쯤 할까?
이거는 뭐, 음.
일곱 시, 여덟 시?
어, 좋아, 좋음, 좋아.
아니면 좀 일요일 주말이니까 그냥 아예 일찍 해도 되고 삐부 편할 때 난 아무 때나 맞춰줄 수 있어.
어. 어, 아예 그럼 아예 아싸리 일찍 할까?
아예 일찍 해가지고만 뭐 세 시 막 이렇게 해도 되고.
어, 어, 괜찮은 것 같아. 세 시도.
삐부님 제 말 따라해보셈.
냉, 이,
이, 춘,
춘,
향.
향.
아대지마 씨. 헐.
<laughs> 왜 그래?
빨리 따라했는데.
<laughs> 아니, 그걸 어떻게 따라해, 춘향님한테. 춘향님이 뭐, <laughs>
<laughs> 왜, 왜 못 따라해?
갑자기 왜 이렇게 급발진하고, 춘향님 뭘 했다고. 너무,
아, 저거 채팅 로그 보셈, 이춘향. 꿀밤 개말 없네, 진짜.
뭐라고 했는데, 춘향님이? <clears throat> 돈 많아 보이는데 나도 좀 초콜릿.
저거,
<laughs>
개 어이없네, 진짜, 씨.
아, 근데 진짜 알고 보니까.
근데 삐부 덕분에 약간 삐부식 이십사 시간 켜낭 나도 좀 자주 하려고.
음.
그거 개꿀인 것 같던데.
아, 아, 그러면 아니. <laughs> 아니, 근데 대부분 다들 켜낭 보니까 그 잠 주무시고 다 주무시고 하시던데?
<laughs> 어.
요즘 다 보니까?
그- 그런 켜낭은 일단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며칠 단위로 하시는 분들 아니야?
아, 그건, 그건 또 맞아.
<laughs> 그치?
맞아. 그것도 맞아. 음.
음, 음, 음.
그건, 그, 그,
그치, 그치.
그만해. 나 진짜 채팅창 때문에도 안 그래도 머리 진절머리 나니까.
<laughs>
<laughs> 제발.
근데, 왜 님, 님, 입에서 나온 분이잖아, 맨날.
음.
음, 음, 음,
아니, 근데 이게, <laughs> 이, 이게 무슨 얘기를 할 때마다 이제 뭐, 뭐, 이제 뭐, 뭔가 티키타카 이거 얘기가 주거니 받거니 돼야 되는데, 음, 음, 맞지, 맞지.
음.
이걸로 마무리 되니까 말하는 사람이 뭐 할 말이 없더라고.
님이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근처 사람들과 친구들에게 해온 만행이에요, 그게.
그래서 나 반성을, 반성하고 있어. 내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사, 상대방에게 힘들게, 힘들게 썼구나. 나 이거 몰라서지.
음.
내 입장이 아니어서.
상대방은 끊긴 대화 그 흐름을 살리려고 어거지로 한마디라도 더 했을 거 생각해봐.
근데, 그, 그래도 <laughs> 그래도 난 끊긴 데 끊긴 만큼 그래도 이것저것 막 물어보고 하긴 했었어. 나 말 많은 편 많이 그래도 뭐 얘기하려고 하면은 끝까지 이제 다른 거 주워서 얘기하는 편이야 뭐.
응, 응. 맞지, 맞지.
그래서 레트님 <laughs> 레트님 왜 전화했어요? 나도 에이에스엠알 랩 가능. 시끄러워. 이모티콘 그만 써. 시끄러워. 뿌이. <laughs> 막책 막책 one two. <laughs> 아니 에이에스엠알 랩, 랩 이길래요. 따라해봤는데요.